자유한국당 한선교 사무총장이 정말 초대형 사고를 쳐버렸네요. 바닥에 앉아 타이핑하는 기자들에게 아주 걸레질을 하네라는 초대형 막말을 했습니다. 아이고 어쩌죠. 브리핑을 위해서 바닥에 앉아있던 기자들을 보면서 아주 걸레질을 하고 있다라는 상상 초월의 막말을 했습니다. 바닥에 앉은 기자들을 흘끔 쳐다본 뒤 아주 걸레질을 하는구먼 걸레질을 해 라고 말했는데 이게 들릴 듯 말 듯한 정도의 목소리가 아니고 현장에 있던 사람들 대부분이 들을 수 있을 정도의 큰 목소리였다고 합니다. 기자들이 바닥에 앉는 것을 제일 싫어한다. 자리를 앞으로 가려고 엉덩이로 밀고 가니까 보기 좋지 않아서 그렇게 발언했다. 이 말은 엉덩이로 밀고 가는 모습이 그렇게 보였다. 이 말과 같네요. 얼마 전에 당 사무처 직원들에게 10원짜리 폭언 욕설을 해서 항의를 받고 사과한 지 얼마 되지 않았죠. 막말 시리즈, 자유한국당의 막말 시리즈가 정말 대단합니다. 황교안 대표는 5월 31일 날 신뢰를 쌓는 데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고 많은 노력이 들어간다. 그렇지만 말 한마디 잘못하면 그것으로 우리 국민들의 신뢰가 무너질 수도 있는 일을 우리가 여러 번 경험하지 않았나라며 언행을 특별히 주의해달라고 강조하셨는데요. 3일 만에 이런 대형 사고가 터졌습니다. 논평입니다. 한선교 사무총장, 나경원 원내대표께 너무 심한 말을 하셨습니다. 아무리 돌려까기라도 그렇지 차가운 국회 바닥에서 이렇게 농성을 했던 나경원 원내대표를 지금 뭐라고 부르신 겁니까? 한선교 사무총장님, 당신은 홀몸이 아니에요. 당신은 총선 공천 과정에서 황교안 대표의 중요한 알박기 포석으로 그 자리에 있는 거 아닙니까? 당신은 황교안 대표의 당내 대표입니다. 당신이 곧 황교안의 얼굴입니다. 그런데 그런 당대표, 황교안 대표의 얼굴에 걸레를 던져버린, 철퍼덕 던져버린 것과 같은 짓을 한 겁니다. 아이고 웃자고. 누울 자리를 보고 발을 뻗어야지요. 당신은 당내에 백이 없는 사람이에요. 원내대표 선거에서 꼴찌하지 않았습니까? 뭘 믿고 그러셨어요? 자기의 유일한 백, 황교안 당대표 면전에 얼굴에 상판에 걸레를 집어 던져버렸으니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가 수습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북한과 관련된 대형 망언을 지금 당장 하나 더 터뜨리세요. 걸레 망언을 그 망언으로 덮으세요. 그러면 당이 보호해 줄 겁니다. 걸레 망언의 경우에는 냉전 남북 대결 이념이 없어서 당이 귀하를 보호하기가 좀 곤란합니다. 또 보호해 주고 싶지도 않고요. 냉전 남북 대결 이념을 잘 살려내는 명언을 오늘 저녁쯤에 당장 터뜨리세요. 또 강효상 의원에게 연락해서 외교기밀 뭐 남는 거 하나 없수? 라고 문의하는 건 어떨까요? 정용기 정책위 의장하고 상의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김정은이라는 세 글자를 넣어서 한마디 하려고 하는데 뭐 좋은 말 없을까요? 뭐 이렇게 문의하시던가요? 아마 걸레가 어떤 면에서는 행주보다 낫다, 뭐 이런 조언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당 내에서 사퇴 압박이 있더라도 끝까지 버티세요. 나경원 원내대표에게 상의하세요. 그에게는 분명히 창의적인 모종의 방법이 있을 겁니다. 주어가 없다. 걸레가 아니라 결례라고 말한 것이다. 걸레 프레임을 나에게 씌우지 말라. 걸레의 의미와 용래를 잘 몰랐다. 뭐 이런 식으로 조언을 해줄 겁니다. 나경원 원내대표는 어떤 경우에도 한선교 총장에게 너무나 창의적인 나시어법의 타개책을 알려줄 겁니다. 민경욱 대변인에게 골든타임과 연관된 대응 방법을 문의하시든가, 황교안 대표에게 뭘 몰랐다고 할까요? 걸레의 용도를 몰랐다고 할까요? 아니면 걸레가 더러운 건지 몰랐다고 할까요? 뭐 이렇게 문의를 하시든가요. 그러면 당내 여러분들과 잘 상의하시고 욕보이소.